오늘의 큐티 묵상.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속성은 당신의 죄악을 사하시며 당신의 모든 병을 고치시며 파멸당할 당신의 생명을 건지시고 당신의 머리에 인자와 긍휼의 관을 씌우시고 좋은 것으로 당신의 소원을 성취해 주시며 당신의 삶을 청춘같이 새롭게 하시고 독수리가 비상하듯 하시기 때문에 찬양받으실 분이시고 송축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시라는 겁니다. 이 시의 저자가 직접 경험한 사실의 고백입니다. 당신의 고백도 이와 동일하셔야 여수룬입니다. 타인의 고백에 감동하고 감격하는 것도 은혜가 되겠지만 당신의 체질을 아시고 먼지 같은 우리네 인생을 향한 긍휼과 자비가 풍성하오니 은혜를 구하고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능숙한 가수의 노래에 감격하여 첫날을 살기보다 당신의 찬양으로 오늘 하루를 사시길 기대하시고 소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그 하루를 살아내시길 바랍니다. 당신을 당신 자신보다 더 잘 아시는 분, 그분에게 온전히 한번 맡겨보시기 바랍니다.